여기도 좀 비워야 되는데 이거는 안 되겠고 이것도 버려야 되겠다.
비우자.
그치? 그치?
응.
그래. 그렇구나. 이거는 내가 쓸 일이 있어서 빼놓을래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생수, 여기 왜 빨대 꽂아 먹을 수 있는 생수병이잖아.
어,
이게 물을 사니까 좋았는데 이게 좋을 것 같아서 뒀는데 사실 안 써서 버릴까 봐.
버려.
그래. 이거는 있잖아, 그릇 나 좀 버릴 때 저기다 좀 박스 안에 좀 넣어줘 봐봐. 그냥 내놓을 거거든? 좀 있으면 버리고. 이 컵 저기다 놓을까?
아, 버릴까? 그래.
그리고 이거는 버리자. 이건 발사믹 산 건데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좀 오래된 것 같고.
그래.
얘는 근데 통째로 버릴게. 그래. 이 컵은 네 컵이라 이거 못 버리고 있었던 거거든?
아, 얘는 좀 둘까?
뚜껑하고 좀 불려서.
오, 엄청 깨끗해졌네? 얘는 고무 역할을 할 수 있을까?
못해?
하겠지 뭐. 9월까지긴 하다.
오, 아직 남았네. 이게 좀 달아. 그래.
버리고 싶으면 버려.
넌 버리는 거 좋아하니까 그러잖아.
응.
두 개나 버리자. 이거 무슨 뭔지 몰라? 우리 이렇게 보자. 있을 것 같은데?
그래?
응. 쓰는 건데.
초파리 트랩은 둬야 돼?
<laughs> 아, 이거 저거 새 거야. 이거 이제 이거 여기 아무래도 과일 먹고 그러면은 그게 낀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여름에는 이걸 쓴단 말이야.
아, 써?
오.
그러면 뭐.
응. 이렇게 그렇게 하면은 안 돼. 그 엄마가 당황하잖아. 어쨌든 하는 김에 여기도 해볼까?
그래.
이거 시작하면 이게 제동이 안 돼요. 이거 버릴까?
그래.
응? 너한테 물어본 내가 잘못이고. 계피가루도 버리고 싶어.
오, 그래.
이 병도 나는 왜 이런 병을 못 버릴까? 버리고 싶고. 아, 이 함초소금 이것도 내가 안 쓰게 된다?
버려.
몸에 좋은 소금인데 너는 다 버리라 그러면은. 하여간에 일단은 여기도 좀 닦을게. 이것도 너무 창피해. 나의 수치야. 나 너무 창피해. 이게 뭐야.
많은 분들이 용기를 얻을 거야.
아, 진짜. 뭐라 그래야 돼? 아, 이거 비속어 쓰면 안 되지? 뭔가가 팔려. 내가 산 거는 아닌데, 근데 어쨌든 버려야 되겠어.
음,
이걸로 도저히 음식을 할 수가 없다. 그리고 이것도 버려야 되겠어. 이것도 이런 거는 오래 둬가지고 여기다가 독소가 나올 것 같아. 아, 중국에서 사온 이 감자 깎는 칼 막 세라믹이라고 그래가지고 막 좋다고 사왔는데, 그냥 있잖아. 스위스 이게 제일 좋아. 이게 녹슬어서 사왔는데 이거 쓰다가 이걸 다시 주워버렸어.
못 버리고.
음.
언제 한번 이걸 다시 사고 싶어. 남대문 시장 가볼까? 여기는 그래도 내가 가끔 닦아서 깨끗하잖아. 남의 집 가면은 그런 게 잘 보여서 내 집에 거는 잘 못 본다? 그리고 그냥 익숙해져서 그래. 다른 집 욕할 거 없다니까? 어쨌든 창피하다. 결론은. 이 약이 되게 이게 진짜 잘 닦여.
오, 잘 닦인다.
야, 이것도 선전하는 거 같잖아. 이거 내 돈 내고 산 건데.
얘기해도 돼.
이거 진짜 잘 닦여. 이거 어디서 샀는지 모르지만 하여간에 내가 이거 청소용으로 또 이런 것도 잘 산다 내가. <laughs> 이거 트러플 오일 아마 언니가 쓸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. 소금, 설탕, 설탕, 소금, 설탕. <clears throat> 우리는 이 소금 이건 아주 귀한 것이야. 귀하지도 않아.
댕겨?
탱겨.
오. 이만큼.
이거 어떡할까? 이 꽃병. 아가 이 꽃. 여기.
여기랑, 여기랑.
오늘은 여기서 만족할까?
그러자.
첫 술에 배 안 불러.
그래?
응?
난 배부르던데.
너 엄청 많이 먹어.
끝.